다가오는 11월 6일 금요일 카러플의 시즌4 컨텐츠가 순차적으로 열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리드 프로라는 친구가 윈드 솔리드라는 이름으로 처음 출시될 예정이에요. 너구리가 알기로 이 친구는 제노와 같이 K코인으로 살 수 있는 친구일 거예요. 다음으로 카러플 한국 서버에서 뛰라이더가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카트가 아닌 라이더가 진짜 뛴답니다. 처음에는 광속 배지가 나온다고 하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시즌4의 대장 카트로 예상되는 친구가 실루엣만 공개되었는데요. 이 친구는 지금 의견이 분분한 상태예요. 흑기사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홍기의 한국판인 태극으로 생각하는 친구도 있으며 소닉이라는 카트라고 주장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어떤 카트이든지 사실 상관없습니다. 너구리가 무조건 뽑아드릴 예정이거든요. 자, 여러분, 너구리 채널에서는 매주 레전드 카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기 아니냐고 의심하는 친구들은 너구리가 이제도 해명하지 않을 거예요. 지난 영상들을 보고 오길 강력 추천드리는데요. 자, 이 카트 얻고 싶은 분들은 지금부터 너구리가 하는 말 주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하나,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둘, 댓글로 카러플 닉네임과 함께 원하는 카트 하나 적기. 원하는 카트라면 한 6가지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백기사, 레키, 냐옹이, 이걸루, 몬스터, 마지막으로 이번에 나오는 윈드 솔리드까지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적어주시면 됩니다. 셋! 너구리 채널 라이브 참여하기. 매주 토요일 1시 너구리 채널에서 라이브가 진행된답니다. 너구리가 주작 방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보는 앞에서 직접 당첨자를 뽑아드리고 있는데요. 이때 라이브에 참여하지 않으면 당첨시키기가 어려워요. 반드시 라이브 참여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너구리 앞으로 나올 시즌4 카트도 모조리 여러분들을 위해 뽑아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말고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참여 고고싱.